문자의 사용과 식의 값. 문자를 사용한 식, 문자의 사용. 우리가 초등학교 때 뭐 네모 곱하기 2는 세모 이런 게 있었잖아. 뭐 규칙과 대응 같은 것도 있었고요. 어떤 수에 3을 곱하면 21이 됩니다. 어떤 수는 얼마입니까? 어떻게? 21 나누기 3 이런 게 했죠? 네모는 뭐 21 나누기 3. 이 네모 대신 우리가 뭐는 거야? 문자 X라든가 A만 들어간 것 뿐이야. 알았지? 다음. 그래서 문자를 사용하여 식 세우기. 문제의 뜻을 파악하여 규칙을 찾는다. 문자를 사용하면 좋은 점 뭐야? 어떤 수량 사이의 관계를 식으로 간단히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문제의 뜻을 파악하여 규칙을 찾는다. 규칙 찾기를 할 때 우리가 자동차 한 대에 바퀴는 몇 개일까? 자동차 두 대에 바퀴는 몇 개일까? 이런 상황을 생각을 해서 문제의 뜻을 생각해서 규칙을 찾아야죠. 그런 걸 규칙을 못 찾으면 내가 이 문제를 못 푼다는 얘기야. 문제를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문제의 뜻을 파악하려면 문제를 정확히 읽고 문제를 이해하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쉽지 않을 수 있어요. 다음, 문자를 사용하여 그 1번의 규칙에 맞도록 식을 세운다. 한 개에 600원 하는 과자 X개라면 값을 문자를 사용해 나타내기. 과자 한 개 값은 얼마지? 600원. 과자 두 개라면, 과자가 X개라면
곱하기
한 개당 가격을 개수를 곱하면 되죠. 그래서 600 곱하기 X라 쓴다. 식을 세울 땐 반드시 뭘 쓴다? 개념 더 알아보자. 물건의 가격은 물건 한 개의 가격 곱하기 물건의
개수.
지우개 500원이야. 내가 7개 사. 얼마예요? 7을 곱하면 되잖아. 그지? 3,500원 나오는 거잖아. 거리는
속력 곱하기
반드시 오세요. 이거 세 가지. 한 번 더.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은
속력 곱하기 시간. 속력분의 거리.
속력분의 거리. 다시 한번 이거 바꾼 거 한번 알려줄게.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잖아. 보자. 우리가 뭘 구해요? 시간 구하려고 하죠. 우리가 그러면 둘이 곱해서 얘가 된 거잖아. 얘를 구하려면 둘이 뭐 하면 돼요? 거리를 속력으로 나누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10은 5 곱하기 2야. 얘를 구하고 싶어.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10 나누기 뭐 하면 돼요? 5 하면 되겠죠. 5분의 10 아니면 10 나누기 5.
속력을 구하고 싶어. 그럼 거리 나누기 뭐 하면 돼요? 시간 이렇게 하면 되겠죠? 문자 한번 식을 한번 만들어보자. 현재 X살인 지수의 10년 후의 나이는 어떻게 식을 쓸까?
X 더하기
X. 너 10년 후에 나이 몇 살 구해? 어떻게 구해?
아, 더하기
곱하기 하냐? 이거 상황을 이해해야지. 내가 한 살 먹는데 곱하기 10을 하냐고. 1년 뒤에 곱하기 10이냐고요. 상황을 더 잘 생각을 해야 돼. X 더하기 내가 10년 후에 너 몇 살이야?
20.
더하기 결산만 더하면 되죠. A장에 1,000원인 우표 한 장의 값은 어떻게 구할까?
A 곱하기 1000.
A 곱하기 1000 보자. 예를 들어서 10장에 1,000원이래. 예를 들어서. 여기도 A가 10이겠죠? 10장에 1,000원인데 한 장이 뭐예요?
만
10,000원이네요? A장에 10장에 1,000원인데 우표 한 장당 10,000원이에요. 그러면?
만
맞아요? 한 장당 10,000원이야?
아니요.
10장에 1,000원인데? A장에 1,000원이래요. 우리가 뭘 구해요? 한 장을 구하는 거잖아요. 맞아?
네.
A가 1이 됐네? A장인데 A장 됐네? A가 1 되려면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뭐 해줘야 돼요? A가 1 되려면 나누기 해줘야 돼요. 나누기 얼마 주면 돼요?
A.
그렇지, A로 나누면 돼요. 자기 자신을 나누면 A 되거든요. 100 나누기 100은 뭐야?
1.
A 나누기 A는 뭐겠어요, 그러면?
A.
뭐라고?
L 1 1
A 나누기 A가 1이야? 아니, A야?
1.
7 나누기 7이 그럼 7이야? 상황을 생각하라고, 상황을. 같은 걸 나누면 A가 된다고 했는데 지금 왜 같은 걸 나눴더 다시 또 같은 게 돼? 어떤 문자가 뭔 숫자가 뭔지는 몰라. 근데 자기 자신 되려면 뭘로 나눠야 된다고요? A가 1 되려면 뭘로 나눠야 된다고?
A.
A로 나눠야 돼요. 그러니까 얘도 뭘로 나눠야 돼요?
1000.
얘를 뭘로 나누라고?
1000. A.
얘도 A면 얘도 A로 나눠야죠.
10개 1,000원이래. 한 개 얼마냐고.
100,
100원이잖아요. 둘이 곱하는 게 아니잖아요. A장이 많아, 한 장이 많겠어요?
A장.
A장이 더 많겠죠. 더 적으면 금액으로 가야죠. 문제를 똑바로 읽으라는 얘기야. 이게 얘 같은 거 실수 많이 생겨요. 알았어요?
네.
한 장에 1,000원이다. 한 장에 1,000원이다. 한 장 값은 얼마겠어요?
1,000원.
1,000원. 두 장에 1,000원이다. 한 장은 얼마겠어요? 500원. 다섯 장에 1,000원이다. 1,000 나누기 5에서 200원. 한 장 값이 얼마냐? 그러니까 원이잖아. 그죠? 그죠? 그 답을 쓸 때는 앞에 나누기 할 때는 나누기가 앞으로 가야 돼요. 원을 장수로 나눠라. 이렇게 됩니다. 다음 3번 10의 자리 숫자가 x고 1의 자리 숫자가 7인 두 자리 자연수를 우리 어떻게 쓸까? 10의 자리 숫자가 2, 1의 자리 숫자가 7. 그럼 우리 뭐라 쓰면 돼?
27.
27이죠. 그러면 우리가 x7 하면 돼요? 될까 안 될까요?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1의 자리가 예를 들어서 뭐라면 2라면 우리가 어떻게 표시하면 좋을까? 2 곱하기 10 더하기 7을 하면 뭐가 돼요?
27.
그러면 27이 되죠, 여기. 그래서 이렇게 표시해야 돼요. 어떻게? X에다 뭘 곱해요?
10.
10을 곱한 다음에 7을 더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x가 2라면 27이 돼요. 10을 왜 곱할까?
10의
10의 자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럼 보자. 100의 자리가 x, 10의 자리가 y, 1의 자리가 z라고 할게요. 이 수를 어떻게 표시할까?
X 곱하기 100.
X 곱하기 100 더하기 y 곱하기 10 더하기 z.
더하기 Y 곱하기 10 더하기 Z.
Z 곱하기 1인데 1은 어차피 있어도 없어도 그만이니까 이렇게 표시하면 돼요. 알았어요? 그리고 더 왜 안 되는 부분이 있냐면 x하고 나중에 이렇게 7이 있잖아. 문자와 숫자는 둘이 나중에 곱하기가 생략되어 있는 거야.
그래도 얘는 둘이 곱하기야. 안 돼. 알았지?
네.
다음 2-1번 같은 경우는 A 킬로미터의 거리를 시속 얼마만큼 달렸을 때,
Q.
속력으로 걸었을 때 걸린 시간 물어봤지? 아까 시간은 뭐였어요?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속력분의 거리. 속력이 얼마만큼? 5. 거리는
A.
A. 그래서 이거야. 다음 자전거를 타고 시속 이만큼 속력으로 A시간 동안 이동한 거리. 거리는 뭐라고?
속력 곱하기
속력 곱하기 시간이니까 속력이 얼마만큼?
시간.
20 곱하기 A. 이렇게 쓰면 되겠죠. 어떻게 한다고요? 그냥 거리는 어떻게? 20 곱하기 A 이렇게 쓰면 된다. 아니면 그냥 요것만 써도 돼요. 거리만 딱 물어봤으니까. <clears throat> 어때, 어려워요? 좀 어려워요. 여기 좀 생각보다. 왜? 문자를 보고, 아니 문장을 보고 식을 만드는 게 쉽진 않잖아. 옛날부터 그랬잖아. 맞지?
네.
다음 중요한 부분 한번 배운다. 다음 장. 첫 번째 뭐라고 돼 있어요?
곱셈 기호의 생략.
한 번 더.
곱셈 기호의 생략.
한 번 더.
곱셈 기호의 생략.
문자를 사용한 식에서 곱셈 기호를 뭐해서 생략하여 간단히 나타내고 다음과 같이 우리 약속한다. 약속해줘. 미안해. 이런 노래가 있었는데 옛날에. 핑클. 이효리 나왔던 옥주현이 약속해줘 했는데. 약속하는 거야. 반드시 수 곱하기 문자가 있어. 수를 반드시 문자 A 곱하기 2가 있어요. 이걸 반드시 뭐라 쓴다?
2A.
A 곱하기 마이너스 3이 있어요.
3.
마이너스 이렇게 약속한다.
3A.
A 곱하기 3이다. 돼, 안 돼? 안 돼요. 1 곱하기 문자 마이너스 곱하기 1 문자는 1은 마이너스 3 곱하기 A가 있다. 그럼 마이너스 3 A고요. 마이너스 1 곱하기 A가 있다. 어떻게 쓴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 곱하기 X가 있다. 그럼 어떻게 한다?
마이너스 X.
1 곱하기 X가 있다. 어떻게 한다고요? 이렇게 약속한다. 오케이?
숫자가 뒤에 있어도 마찬가지야. X 곱하기 마이너스 1 어떻게 표시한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 1 생략을 하니까. 다음 문자 곱하기 문자는 알파벳 순서로 쓴다. B 곱하기 X 곱하기 A 할 때 알파벳 순서, 알파벳 먼저 오는 거야. 알파벳이 뭐야? 선생님, 얘 알파벳 아니에요? 아니, A, B, C, D가 X, 알파벳이잖아. A, B, C부터 먼저 쓴다. A, B, X.
E X
오케이? 우리가 알파벳 쓰는 것은 A, B, 뭐 C, D, 뭐 E, F도 막 쓰기도 하는데 우리가 조금 1학년, 1학기 때는 쓰는 것은 많이 안 쓰고 A, B, C 정도까지만 알고 있으면 돼요. 같은 문자 있고 같은 문자는 어떻게 한다? 우리가 2 곱하기 2를 어떻게 표시해요?
2의 제곱
그럼 3 곱하기 3은
3
그럼 A 곱하기 A는 이렇게 표시한다.
A 제곱
A, X인데 X가 몇 개? 3개. 곱하기 똑바로 봐. X 곱하기 X 더하기 Y 더하기 Y 곱하기 X. 이걸로 그냥 오, X가 3개 있으니까요. X 세제곱이요. Y가 2개 있으니까 Y가 제곱이요. 안 돼. 간 첫 번째가 뭐야? 얘죠? 두 번째가 얘. 얘는 뭐야? X제곱. 여기는 두 개 뭐라 할까?
Y X Y
Y, X로 쓸 수 있지. 근데 X가 먼저야, Y가 먼저야?
X
X, Y로 써야 돼요. 근데 선생님, 더하기는요? 우리가 더하기 생략 배웠어, 안 배웠어요? 더하기 생략은 배웠어, 안 배웠어? 더하기 생략 배웠어, 안 배웠어요? 안 배웠어요. 그냥 이게 끝이야, 얘는. 더하기는 생략이, 아까 앞에 우리가 예를 들어 플러스 7하고 플러스 3하고 이렇게 있을 때 마이너스 3 하자. 근데 우리가 가로끼는 요거 이렇게 이건 생략하자 이렇게. 그런데 우리가 문자끼리 있을 때 x 막 이렇게 있는데 뭐 이런 걸 생략하지 않아요. 알았지?
네.
문자끼리 있을 때 더하기 생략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괄호가 있는 식 수를 어디 앞에? 괄호 앞에 쓴다. 이렇게 했을 때 숫자를 어디로 간다? 앞으로 간다. 알았지? 그럼 곱하기 3이니까 3 곱하기 a-b겠죠? 근데 곱하기 생략 가능하다? 하다 안 하다? 하다. 그냥 이렇게 쓴다. 붙여 써야겠죠? 맞아요?
다음 0.1, 0.01 등과 같은 소수와 문자의 곱에서는 0, 1, 1을 생략하지 않아요. 0.1x를 0x로 쓰지 않아요. 0.1x로 씁니다. 0.7 곱하기 x는
0.7x.
이렇게 씁니다. 앞에 생략하지 않습니다. 다음 a 나누기 2는 나눗셈 기호의 생략은 우리 뭘로 표시해? 우리가 5 나누기 6 어떻게 배웠어요?
6분의 5.
아, 나누기 2 생략하면 뭐가 되는구나? 분수되는 거구나. A 나누기 2는 뭘로? 2분의 A.
2분의 A.
X 나누기 3분의 2는 선생님이 분수 자체가 있는데요. X 나누기를 뭘로 바꿔요?
곱하기 2분의 3.
그리고 역수 취해주죠. 그래서 2분의 3.
100.
그럼 그래서 얘 위로 가는 거잖아. 2분의 3 x 이렇게 써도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앞에 있는 여기 유리수죠. 유리수를 따로 쓰고 가운데 x 이렇게 붙여 쓰기도 해요. 이렇게 써도 틀리진 않아요. 하지만 좀 이렇게 쓰는 게 좀 수학 좀 써왔구나 하는 친구들 스타일. 공부 잘하는 스타일이야. 이렇게 쓰면 에이 좀 하는데 좀 할 줄 모르는구먼. 또 이런 스타일. 좀 간지? 어? 공부 좀 조금 하는 애들, 공부 잘하는 애들 이런 느낌이지 선생님 보기에는. 아, 쓸 줄 아네? 이렇게. 그리고 x 곱하기 2분의 3을 하는데 여기 곱하면 안 되지. 자연수 하는데 4분의 3이라는 친구 가끔 있어. 누구 있더라? 내가 말은 안 할게. 다 1번. 다음 곱셈 기호 생략하자. 어떻게 쓸까요? 다음.
마이너스 7.
은결.
네.
뭐라 써야 돼요?
마이너스 7.
마이너스 7.
A B.
정답. 승현.
X 세제곱.
Y밖에 없는데 빨리 왜 대답 안 해?
Y 제곱.
다음.
0.1 X
마이너스.
그렇지. 다음 나래. 빨리 해야 돼요.
마이너스 X Y.
뭐 마이너스 x 이렇게 y? 이렇게? 돼요 안 돼요? 왜 이렇게 썼어 이렇게? 왜 이렇게 써야 돼 우리가? 이게 맞아 안 맞아요? 다른 사람은 할 수 있는 사람.
어,
마이너스 2x 이거? 그리고 기본적으로 얘 어디 갔어?
뒤.
얘 어디 갔어 여기에서?
없어요.
왜 없어져? 2가. 이것도 아니에요. 또 다른 사람 없어요?
마이너스 2 더하기 xy.
이렇게? 얘도 아니에요. 근데 XY 숫자를 왜 더하기 생략 안 한다니까 왜 생략해 계속? 더하기 생략 안 되는데 왜 갑자기 더하기 생략하고 있어 지금? 문자 사이에는 X, XY 붙어있으면 무슨 개념이다? 곱하기 개념이다. 위에서 문자 붙어있는 건 뭐일 때? 뭐일 때? 문자 곱하기 문자는 생략한다. 뭐일 때?
문자 곱하기 문자.
뭐일 때?
문자 곱하기 문자.
곱하기야? 곱하기야? 문자 둘이 붙어있으면 무슨 관계다? 무슨 관계다? 곱하기. 무슨 관계?
곱하기.
다섯 번 시작.
곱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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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기.
곱하기 관계야. 더하기는 생략 안 합니다. 알았어? 얘는 그냥 놔둬야 돼. 알았어요? 그럼 얘는 어떻게 해요? 앞으로 가야겠지? 이렇게 됩니다. 쓰세요. 4-1번까지 하고 잠깐만 쓸게요. 나누기는 어디로 가요? 분모로 가죠? 마이너스 a분의, 아니, 마이너스 b분의 a로 갑니다. 그냥 이 분모로 하면 돼. 근데 선생님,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면 돼, 안 돼요? 틀린 건 아니야. 알았지? 하지만 예, 조금 더 멋있게 이렇게. 마이너스는 앞으로. 이걸 하나의 수로 생각하는 거야, 수. 우리가 마이너스 2 쓴데, 2 쓴 다음에 이렇게 안 쓰잖아. 얘를 하나의 수라고 생각해서 가운데 쓰는 거야, 가운데. 다음. 나누기 있으면 어떻게 해? A 나누기를 곱하기 바꿔주고 분모와 분자를 뒤집어 주니까 얘는 위로 가죠? 2 곱하기 a니까 뭐예요? 2a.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나누기는 그냥 어디로 간다? 그냥 분모로 간다. 알았지?
네.
얘 생략해야 하네?
아니요.
안 해요. 가로가 있는 것들은 차라리 이렇게 하면 모르겠다. 분배해서 마이너스 2y, 분배해서 마이너스 2y. 가운데 뭐 있어요? 이렇게 하면 또 모르겠다.
두 개요.
어?
Y 두 개.
아, 미안해, 미안해. 여기가 x겠죠? 자, 이렇게 하면 또 모르겠다. 분배를 해서. 다음, 얘는 어떻게 할까요? 생략 안 된다. 이 통째가 어디로 간다? 분, 뭐로 간다? X 더하기 y 분의 2. 가로를 해줘도 되고, 안 해줘도 된다. 오케이? 여기까지 설명할게요.